로운아, 밥 먹자. 응, 얌전히 있어. 안 돼, 안 돼. 떨어진다. 저리 가. 저리 가세요. 저리 가세요. 여러분, 안녕하세요. 로운이 최금숙입니다. 오늘은요, 아우, 웬 밥 먹는 것도 지루해서 오늘은 진라면에다 여러분, 진라면 매운맛에다가 샤브샤브 소고기 있죠? 그거랑 쑥갓 좀 넣어봤어요. 이렇게 해서 맛있게 끓여봤습니다. 한번 처음 끓여봤어요. 맛이 과연 어떨까 궁금하네요. 맛있게 먹겠습니다. 우리 로운이는 사과를 조금만 줘야 되겠어요. 많이 주면 안 되고 조금만. 자, 조금만 먹어. 많이 주면 안 돼요, 로운아. 알았지? 아우, 코가 간질간질하네. 어우, 멀쩡하다가 코가 가렵네, 여러분. <coughs> 맛있게 먹어볼게요. 과연 고춧가루가 푹 들어갔네요, 여러분. 이게 청양고춧가루거든요, 매운 거. 아유, 콧물 나온다. 어휴, 얼큰하네. 얼큰합니다. 그래서 소고기. 그래서 썸네일. 썸네일. 와. <laughs> 오나. 그래서 썸네일은 푸짐하게. 와. 맛있게 먹겠습니다. 네, 과연 잘 끓였나? 오. 여러분, 쑥갓 넣으니까 라면 같지가 않아요. 라면 냄새가 싹 사라졌어요.
라면은 한 개만 끓였어요. 두 개는 엄두도 안 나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여러분 꽃 이쁘죠? 향기도 엄청 좋아요. 한 송이에 5,000원 줬어요. 안개꽃은 서비스로 넣어주더라고요. 몇 가닥. 맛있다. 아, 안돼 안돼. 얘 왜 이래? 여러분 두 개 끓을 걸 그랬나봐요. 부족할 것 같아. 뭐야? 누가 그러래? 지금 방송하잖아. 내가 왜 이래? 응? 야, 와, 여러분 한번 끓여 드세요. 진라면에다가 국물 좀 넉넉히 잡고 거기다 소금 간을 조금 하세요. 그리고 후춧가루, 소고기가 들어가니까 약간 누린내가 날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후춧가루, 청양고춧가루. 그래서 쑥갓 넣으니까 여러분 마지막에 이야, 진짜 맛있다 여러분. 끝내줍니다. 이야, 진짜 맛있네. 여러분 끓여 드세요. 이 샤브샤브 고기는 이렇게 안 비싸요. 이거 저번에 먹다 남은 거 올려놓은 게 있었거든요. 그래서 같이 끓여 먹으니까 야, 쑥갓이 여러분 신의 한 수네. 진짜 쑥갓이 맛있네. 어머나, 이렇게 난리를 치고 다녀.
맛있다. 로운이 여러분 밖에 소리만 나면 이렇게 밖에까지 다 신경 써 소리 질러요. 아우, 나 저 힘들어 죽겠다. 안 그랬는데 제가 작년에 아파갖고 여러분 병원에 입원 오래 했잖아요. 그래 또 혼자 집에 있다 보니까 어디 가지도 못해요. 시끄럽게 막 해서 나 찾고 그래서 이래 집에 혼자 있는 게 낫나 보더라고. 그래갖고 그 뒤로부터 이렇게 소리를 질러요. 밖에 소리만 나면. 그때 나 기다린다고 애 먹었나 봐. 와, 약간 누린내가 났었는데 매운 고춧가루하고 후춧가루를 넣었더니 여러분 누린내가 싹 떨어졌어요. <laughs> 야. 그래서 여러분 면은 건져 먹고 밥이 조금 옆에 찬밥이 있거든요. 좀 말아 먹어볼까요? 많이 차가운데 괜찮으려나 모르겠네. 밥을 한 숟갈만. 다 말을까? 다 말자. 찬밥이에요, 여러분.
굳었네. <laughs> 아. 음. 갑자기 또 콧물이 나오네. 아. 음. 소고기 많이 들어갔네요, 여러분. 진짜 오래간만에 밥 말아 먹네. 라면에다. 이야, 얼큰하다. 이 얼큰한 게 여러분 밀가루 냄새나 누린내 이런 게 싹 잡았네. 얼큰한 게. 잘못하면 고기에서 누린내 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고춧가루, 매운 고춧가루 좀 넣으세요. 그러니까 싹 잡히네요. 이야. 하나도 안 나요. <coughs> 어, 조심히 뭐 살에 걸린다 그러구나. 매운 건 단점은 살에 걸려. 큰일 나요. 조심히 먹어야 돼요. 다 먹었다. 와, 다 먹었습니다. 아, 배부르다. 응?
아우, 배부르다. 어우, 여러분, 진라면 새로 이것저것 넣어가지고 한 그릇 라면 하나 끓여갖고 밥 말아서 밥 반 공기 말아갖고 여러분 다 먹었습니다. 어우, 너무 잘 먹었어요, 여러분. 여러분도 맛있는 식사하세요. 여러분 안녕. 인사 안녕. 아우, 잘 먹었다. 아우, 배부르다. 너무 잘 먹었어요.